자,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자, 왕. 왕은 커야 돼요. 왕. 자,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린다는 것은 이렇게 다스린 게 아니라 슉! 그래서 다스려. 다스림에, 이번에는 순종해는 이렇게 하지 않고요. 멋지게 걸어갈 거예요. 순종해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이제 왕이 있습니다. 앞으로 왕의 명령을 따라야 합니다. 이 왕은 여러분들을 지켜줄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큰 곳에 모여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기에서는 왕이 있대요. 모든 사람들이 기다렸어요. 맞아요. 저는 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요, 왕의 말을 잘 들을 거예요. 라고 했어요. 헉, 가볼까요? 진짜 보니까 어? 여기 왕에 보니까 이 왕은 정말 좋은 왕이에요. 역시 우리 왕은 최고야. 아, 나는 여기 백성인 게 너무 좋아. 우리 왕은 우리를 잘 돌봐준다니까. 와, 여기 있는 백성들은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왕이 항상 백성들이 잘 지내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배고프지는 않은지, 옷은 제대로 입고 있는지 두루두루두루루루 잘 보는 왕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러나 또 어떤 왕이 있을까요? 안 좋은 왕이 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어, 왜 나 이것밖에 없지? 자, 백성들은 열심히 일하세요. 더 많이 열심히 일해서 나에게 좋은 것만 갖다 주세요. 라고 말하는 왕이 있는 거예요. 이 왕은 내 앞에 먹을 것들도 많고 과일도 많고 있는데 백성들이 배고파하는지도 관심이 없고요. 백성들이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관심이 없고요. 너무너무 백성들을 돌아보지 않아요. 이 왕은 좋은 왕일까요? 에에, 안 좋은 왕일까요? 에에, 안 좋은 왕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왕도 있지만 안 좋은 왕도 있어요. 자, 우리에게 멋진 왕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오늘 읽은 말씀이었어요. 말씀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이셨어요. 자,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처음 오셨냐면은 짜잔! 여러분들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아, 내가 알려줄게. 뭐를요? 하나님 나라는 말이지. 하나님 나라요? 복음이란? 복음이요?
복 있는 사람이란? 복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을 누가 알려주셨냐면요. 누구요? 예수님이 알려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선지자가 되셔서 알려주셨어요. 자, 우리 지난주에는 어떤 곳에 있는지 한번 기억해 볼까요? 지난주에는 예수님이, 어머, 벌써 한 친구가 있었어요. 맞아요. 제사장으로 오셨어요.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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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는 하나님께 가려면 헉, 죄가 있으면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갈 수 없어요. 가면 큰일 나요. 그래서 바로 동물들을 내 죄를 없애주게 했는데 그 역할을 하신 분이 있었어요. 바로 이름하여 예수님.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뿐만 아니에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어떻게 됐죠? 삼 일 만에 살아나기 전에 어디에 들어갔을까요? 무덤에 들어갔어요. 죽고 무덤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맞아요. 삼 일 만에 one, two, three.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셨을까요? 올라갔어요. 맞아요. 어디로 올라갔을까요? 하늘로 올라갔어요. 하늘 올라가기 전에 먼저 확인시켜야 돼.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 이거 죽은 거 맞아요, 예수님? 다시 사신 거 맞나요? 궁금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얼만큼? 너무너무 많았어요. 심지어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제자들도 의심하고 무섭고 두려웠어요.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모습 그대로 제자들에게 나타났어요. 못 박힌 손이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까요? 보였어요. 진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무덤에 들어가신 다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에요. 이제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봤냐면요. 세상에 오백여 명. 백 명도 아니고 이백 명도 아니고 삼백 명도 아니고 사백 명도 아니고 오백 명이 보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뭐라고요? 그렇지 않고요. 하늘 위로 올라가셨어요. 우리 친구가 얘기했어요. 어, 그러면 우리 예수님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은 계속 구름 위로 숭숭숭 다녀 계실까요? 쉬, 이렇게 다녀 계실까요? 아니에요. 하늘나라에 가장 천국 나라, 천국에 가장 멋있고 우아하고 완벽한 하나님의 왕자의 자리에 예수님이 앉아 계세요.
그런데 중요한 건 거기에서 가만히 계시지 않으시고, 자, 우리 친구들 조금만 조용히 해볼까요? 거기 앉아 계시고 우리들을 지켜보세요. 근데 우리만 지켜보는 것이 아니고 또 뭘 지켜보냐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 그리고 사탄 마귀들이 행동하는 것도 보고 있고요. 우리 보고 있는 사람이 있을 때 누구 나왔죠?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사람들도 다 보고 있어요. 어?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린 것도 보고 계실까요? 맞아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들, 우리가 찬송하는 것들 다 하나님께서 보시고 음 너무 행복해 하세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예수님이 약속하신 게 있어요. 무슨 약속을 하셨냐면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그냥 오시지 않으시고요, 심판하러 오시겠다고 하셨어요. 무슨 심판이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고, 하나님을 몰라요. 저는 나쁜 짓만 할 거예요. 저는 나쁜 생각할 거예요. 하나님 없어요. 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은 사탄과 함께 발로 예수님의 발밑으로 들어가요. 왕노릇을 못할 거예요. 더 이상 왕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달라요. 우리는 달라요. 우리는 바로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런데 우리 생각해봐요. 왕 중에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갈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오직 한 분, 누구요? 예수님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우리의 큰 감당할 수 없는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갔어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멋진 왕관을 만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 왕자고 하나님 나라 공주이기 때문이에요. 자, 볼까요? 자, 마음속에, 내 마음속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내 마음에 내가 최고야, 내 생각만 할래, 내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없을 수가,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주님으로 고백을 하면은 마음속에 보이지는 않아도 알아요. 누가 아냐면, 누가 알죠? 하나님이 알고 내가 알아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자, 우리 한번 해볼게요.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네, 오늘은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잘 드린 친구가 있고요. 또 집중한 친구들이 있어요. 정말 오래간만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문제를 낼게요. 자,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언젠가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 예수님이 다시 오실까? 저기 위로 올라가셨는데. 맞으면 O, 틀리면 X. 오, 오, 우리 친구들이 오래간만에 복습 퀴즈 하니까 바로 볼까요? 정답은 하나, 둘, 셋! 오, 맞았어요? 와, 우리 친구들 맞았구나. 어, 이거 어려웠는데. 자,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원수를 물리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을 보호하시고 다스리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땡이세요. 자, 이거에 들어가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딱 한 글자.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왕이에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마지막 세 번째 문제. 자, 오늘 이것도 이렇게 하면서 전도사님 흉내낸 답이에요. 예수님의 모든 명령은 우리에게 정말 좋은 명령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아멘, 아멘 하고 이거 해요. 뭘까요? 기도일까요? 묵상일까요? 자, 오늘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제목은 기자로 시작하지 않아요. 순자로 시작해요. 순. 순대? 아니에요. 순. 순종이에요. 정답 볼게요. 순종이에요? 알았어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순종. 와, 저 다 맞았어요 하는 친구. 우와, 알겠어요. 기억하겠어요. 전도사님의 마음의 포인트에 가득가득 씌워놓을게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해요. 우리 마음속에는 이분이 있기를 너무 원하세요. 누구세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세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해 봅니다. 두 손을 모으고, 어, 좋아요. 자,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게요. 내 마음에는 예수님이 계세요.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기다리고 있어요. 자, 전도사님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지금 기도를 예쁜 마음으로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는 조용하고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는 조이 유치부 친구들이니까요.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명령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